안녕하세요, 페앙기인입니다.
오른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제가 이제 차를 운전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이번에 이제 차 바꾸면서 엄청 알아봤거든요.
이백 미터 앞 경기 조이시에서 서울 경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제 그러다가 야씨, 이 돈이면은 수입차 한 번?
오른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약간 요런 생각을 했었는데, 음, 이제 수입차 아무래도 약간 시승해보기가 부담스럽고 그래서 포기를 했다가 이제 디에스 차량이 시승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아, 이 이벤트 할 때는 신청해갖고 한번 타봐야겠다 신청을 했는데 이제 디에스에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서해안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이박 삼 일 시승하는 거 맞으시죠? 그러길래 어? 하고 보니까 이게 이박 삼 일 시승하는 거더라고요. 갖고 어? 이, 이 기회에 한번 타보자. 그래서 이제 매장에 가서 이제 디에스 이왕 간 김에 디에스 쓰리 이텐스라고 이제 전기차랑 디에스 세븐이랑 이제 시승을 해보고 이제 디에스 쓰리는 수령을 해갖고 와서 그냥 어디 갈까 하다가 출퇴근도 한번 해보고 지금은 이제 저희 부모님 댁 갔다가 복귀하는 길인데, 요거 뭐 시승기라고 하긴 그렇고 약간 소감문?
현재 주행도로는 서해안고속도로입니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냥 제가 하다가 틀린 얘기 있으면은 그건 틀린 거니까, 제가 진짜 초보거든요. 딱 그 초보자 입장에서 거의 처음 타본 수입차 브랜드인데 그냥 간단하게 소감문 남기는 느낌으로 이제 하겠습니다. 요 차는 디에스 쓰리, 어, 이제 녹차님께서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디에스 쓰리라는 모델이고, 이게 아마 세 가지인가 있더라고요, 모델이. 이텐스 빼고. 근데 이제 이게 아마 이게 상위 모델일 거예요. 그 무슨 그랜드 시크, 뭐 소시크, 그랜드 시크, 뭐 오페라 뭐 그렇게 있는데, 어쨌든 요건 좀 상위 모델이고, 이게 사천 이게 아마 넘어가는 모델로 알고 있는데, 제가 국산차도 그렇게 타본 게 많지 않아가지고 제가 이제 렉스턴으로 처음에 입문을 해가지고 이제 스포티지 타다가 지금 소렌토 타고 있는데 확실히 많이 작아요.
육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이게 스토닉? 약간 그거 비슷한 느낌인 것 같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경차보다는 확실히 크고 이제 스토닉 정도 사이즈라고 하시는데, 제가 스토닉은 못 타봐가지고 나중에 스토닉을 한번 타보려고요. 쏘카 같은 걸로. 갖고 이게 어쨌든 그 크기 대비 상당히 가격이 비싼 차라서 그러니까 약간 와 개쩔겠다.
킬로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저는 솔직히 약간 요런 거가 좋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큰 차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 다른 수입차 보면은 이게 사이즈가 작아지면은 옵션도 막 아무리 하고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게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 브랜드는 작은 차에서 약간 옵션을 많이 넣어서 고급스럽게 만드는 그런 컨셉인 것 같아서 약간 혹해서 이제 시승을 해보게 됐는데, 이제 디에스 세븐을 먼저 타보고 쓰리를 탔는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단점을 말하자면은 이제 가격을 생각했을 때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전자장비 같은 거가 생각보다 좀 빠진 게 많더라고요. 뭐 예를 들자면 뭐 전자장비라고 하긴 그렇지만 통풍 시트라든가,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계기판도 약간 작다. 정보가 에이치유디가 없으면, 에이치유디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와!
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백십이구나. 깜짝이야. 에이치유디가 없으면은 약간 계기판에서 보여지는 정보만으로는 운전하면서 약간 요즘 나오는 뭐 계기판들에 나오는 정보에 비해서는 조금 많이 좀 부족한 느낌은 있어요. 이쁘긴 이쁜데. 그리고 이 내비 요 인포가 원래는 이게 풀화면을 해외에서 쓰게 돼 있다는데, 이제 국내 한정으로 약간 국내랑 일본 한정으로 이제 뭐, 뭐 모종의 문제로 이렇게 작은 화면이 들어가게 돼가지고 요거 조금 그래도 나름 프리미엄 느낌으로 사는 건데 조금 너무하지 않나 약간 이런 느낌도 들고, 그리고 아무래도 차체가 작다 보니까 이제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제일 작은 차를 스포티지를 탄 거니까 이제 운전하면서도 뭐 이것저것 놓거나 이제 그럴 수 있는 게 좀 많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음료수 놓는데도 이게 겹쳐 있어가지고 테이크아웃 컵 같은 데다 먹으면은 뚜껑이 걸려서 여기 여기 두 개를 같이 하나를 꺼내, 위 하나가 밑에 있는 거는 꺼내기가 힘들게 돼 있더라고요. 제가 아무튼 말이 좀 주절주절인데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하는 거라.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과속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운전하면 제가 운전하면서 뭔가 뭐 잠깐 뭐 지갑을 놓는다던가 뭐 그럴 해야 말할 공간이 좀 많이 없어요. 뭐 그런 면도 아쉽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 디젤 엔진에 대한 이미지가 그냥 고급차에 대한 느낌은 저는 아닌데, 약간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지금 아들이 시끄럽다고. 아무튼 이게 다른 엔진도 해외에서는 가솔린 엔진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점도 좀 아쉽고, 그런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고, 뭐 이제 차체가 작은 것 자체는 장, 단점이라기보다는 이 차의 컨셉이 그런 거니까 아무래도 좀 작아서 오는 불편함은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보면은 뒤에서 애가 발이 앞 시트에 이렇게 닿아요. 뻗으면은. 저희 아들이 어, 아직 애기인데, 그리고 뭐 이게 지금 녹차님이 들고서 찍어주는 거라서 이거 서우, <laughs> 서우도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서 빨리빨리 얘기할게요. 장점을 얘기할게요. 대신 장점은 일단 디자인 되게 레어합니다. 외부에서 봤을 때도 이게 앞에 이게 밖에는 못 찍지만 이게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데이라이트가 엄청 이게 디테일해요. 나름 이게 선이 가다가 이제 딱 끊었다가 점이 있다가 막 하면 막 그런 느낌이고, 저는 이게 플러시 타입이라고 그러나? 문 잠글 때 손잡이가 튀어나와서 열 수 있는 뭐 그런 예, 테슬라 같은 데 있는 그런 방식의 손잡이를 처음 봐서 그것도 신기했고, 뭐 그랬고, 이제 장점은 뭐 인테리어가 되게 마름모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요 디에스가 이제 디에스 세븐도 그렇고 마름모를 엄청 좋아해서 이 여기도 다 마름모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사이즈 차 중에서는 거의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요것도 이쁜데 요게 다 터, 오우씨, 정신 나간 사람 욕하면 안 되죠. 요게 좀 다 터치여가지고 그런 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터치 안 좋아해서 투싼도 그래서 고민하다가 안 산 이유 중 하나가 여기가 다 터치여가지고 약간 그런 게 있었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리고 뭐 paddle shift 잘 쓰진 않지만 이게 느낌이 되게 신기하고 조-, 전 좋았어요. 여기 끝에만 까딱까딱 움직이는데, 그리고 뭐 이제 크루즈 컨트롤 같은 거 할 때도 이게, 이게 기아차보다 잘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이게 했을 때 핸들이 되게 빡빡하게 먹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느 게 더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느 게 더 잘 먹는지는 모르겠다만 이렇게 가면서 핸들이 좀 묵직한 맛이 생겨가지고, 쏘렌토는 이게 크루즈 컨트롤을 넣어도 핸들이 약간 가벼운 느낌이 있었거든요. 제가 차를 잘 모르니까 주절주절 해봤어요. 이제 녹차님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차피 자세한 후기는 블로그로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